유에프씨 역사상 유일하게 두 선수의 팔을 부러뜨려버린 헤비급 파이터 프랭크 미어. 종합격투기에서 최고의 주짓수 능력을 가졌다고 평가받는 전직 유에프씨 헤비급 파이터입니다. 유에프씨 헤비급 역사상 가장 많은 submission 승리를 기록한 선수이기도 하죠. armbar로 상대 선수인 팀 실비아의 팔을 부러뜨리는 파격적인 승리로 유에프씨 챔피언이 되었던 프랭크 미어. 어휴, 주짓수 하는 사람으로서 다시 봐도 너무 끔찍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미어는 어느 날 오토바이를 타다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해 선수 생활이 끝나는 것은 물론 말 그대로 죽을 뻔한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프랭크 미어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돌아와 잠정 타이틀을 획득했고, 뿐만 아니라 submission 패배가 단 한 번도 없었던 엠엠에이 레전드 주짓수 초고수 안토니오 호드리고 노게이라 선수와의 경기에서 기무라로 팔을 부러뜨리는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만들어내기도 했죠. 그 외에도 프랭크 미어는 프로레슬링 선수 브록 레스너가 유에프씨에 처음 등장했을 때 모든 엠엠에이 파이터들을 대표하여 싸워 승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프랭크 미어는 줄곧 약점이 되었던 타격을 극복하기 위해 뒤늦게 파이팅 스타일을 전환하는 시도를 하였으나 이를 시작으로 프랭크 미어의 커리어는 추락하기 시작했고 이후 약물 검사까지 적발되어 유에프씨에서 영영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오늘은 전설적인 유에프씨 헤비급 파이터 두 명의 팔을 부러뜨린 야수 프랭크 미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십시오. 프랭크 미어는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태어났습니다. 프랭크 미어는 부모님의 영향으로 어릴 적부터 켄포 가라데와 레슬링을 배웠는데요. 무술과 격투기를 좋아한 것은 맞지만 프랭크 미어는 다른 파이터들처럼 어렸을 적부터 싸움을 즐기는 아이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열여섯 살 무렵 동네에서 미식축구를 하던 프랭크 미어는 비매너 플레이를 하며 이유 없이 자신을 쓰러뜨리는 동네 형 두 명과 싸움에 휘말렸고 순식간에 두 명을 모두 쓰러뜨리면서 자신의 남다른 재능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프랭크 미어의 무술에 대한 관심과 재능은 나날이 커져만 갔죠. 때마침 주짓수 도장에서 만난 유에프씨 매치메이커와의 인연으로 엠엠에이 무대에도 데뷔하게 되는데요. 두 번의 경기를 승리로 거둔 프랭크 미어는 마침내 이십 대 초의 나이로 유에프씨 헤비급에 데뷔하였습니다. 데뷔 초부터 프랭크 미어는 shoulder lock이나 toe hold처럼 기존의 헤비급에서는 결코 찾아볼 수 없었던 submission 승을 선보였습니다. 그렇게 데뷔 삼 년 만에 칠 승 일 패의 전적을 쌓은 프랭크 미어는 팀 실비아 선수와 타이틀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경기 초반 팀 실비아 선수가 takedown에 성공했지만 프랭크 미어는 하위 포지션에서 armbar를 시도했고 armbar가 걸린 팀 실비아 선수의 팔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보이자 주심은 급히 뛰어들어 경기를 종료시켰습니다.
바로 팀 실비아 선수의 팔뼈가 부러진 것이었는데요. 결과에 대해 항의하던 팀 실비아 선수조차 자신의 팔뼈가 부러졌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다고 하네요. 그렇게 프랭크 미어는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당시 기준 최연소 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경기를 통해 주짓수 블랙 벨트를 수여받기도 했죠. 당시 여자친구와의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프랭크 미어에겐 정말 꿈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꿈같은 나날이 이어질 것 같았지만 아... 프랭크 미어에게 찾아온 것은 뜻밖의 끔찍한 교통사고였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있었던 프랭크 미어는 자동차와의 충돌로 삼십 미터 가까이 날아가 땅에 떨어졌고 생명은 건졌지만 다리뼈가 부러지고 인대와 근육 조직이 파열되어 의사는 프랭크 미어가 다시는 싸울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에프씨는 장기간 동안 챔피언 타이틀을 방어할 수 없게 된 프랭크 미어를 챔피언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고 고통스러운 수술과 통증이 계속되는 가운데 진통제에 중독된 프랭크 미어는 점점 삶의 의미를 잃고 폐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프랭크 미어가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살아가던 어느 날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미어의 아내는 프랭크 미어를 위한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되죠. 유에프씨 matchmaker에게 직접 연락해 프랭크 미어의 경기를 잡아달라고 부탁한 건데요. 완전하지 않은 프랭크 미어의 몸이었지만 미어가 살아가는 데 있어 목표를 가지게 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아내의 격려 속에 다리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의 프랭크 미어는 일 승 영 패 전적의 마르시오 크루즈 선수와의 경기를 하게 됩니다. 물론 결과는 패배였습니다. 하지만 프랭크 미어의 아내가 뜻했던 것처럼 프랭크 미어는 삶의 의미와 싸워야 하는 이유를 되찾을 수 있었죠. 그 이후 완전하지 않은 몸 상태로 미어는 두 번의 경기를 더 치렀고 그 중엔 한 번의 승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복귀 후 네 번째 경기였던 안토니 하동크 선수와의 경기에서 프랭크 미어는 예전과 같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뿐만 아니라 침착한 플레이로 기무라를 성공시켜 submission 승을 거두었죠. 프랭크 미어는 관중석을 향해 드디어 내가 돌아왔다! 라고 힘차게 말했습니다. 이를 지켜본 프랭크 미어의 아내는 감동의 눈물로 축하해 주었죠. 또 한 번 미어의 전성기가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이로부터 머지않아 프랭크 미어를 가장 유명하게 만든 다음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바로 브록 레스너와의 첫 번째 경기죠. 당시 프로레슬링에서 막 엠엠에이로 넘어온 브록 레스너는 대한민국의 김민수 선수를 쓰러뜨린 후 유에프씨 데뷔를 선언했습니다. 프랭크 미어가 브록 레스너를 상대하게 되자 사람들은 이 경기를 보고 엠엠에이와 프로레슬링의 대격돌이라고 열광했고 프랭크 미어는 모든 엠엠에이 파이터들을 대표해 브록 레스너와 싸워 꼭 이겨야 하는 사명을 떠안게 되었죠. 그렇게 경기 시작합니다. 브록 레스너는 레그 킥을 시도하는 프랭크 미어를 takedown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엘리트 레슬러 출신이기도 한 브록 레스너의 레슬링은 상상 그 이상이었죠. 브록 레스너의 강력한 pounding이 이어졌는데요. 프랭크 미어가 몸을 움직이는 도중 브록 레스너의 pounding은 우연히 프랭크 미어의 뒤통수를 가격하게 됩니다. 뜻밖의 심판은 경기를 중지시켰고 브록 레스너에게 감점을 선언했죠. 고의성이 보이지 않는 pounding이었기 때문에 논란에 휩싸인 결정이었습니다. 어쨌든 경기는 재개되었고 브록 레스너는 펀치로 프랭크 미어를 다운시켰습니다. 브록 레스너의 pounding에 프랭크 미어는 armbar 시도로 맞섰지만 엄청난 파워를 가진 레스너에게 armbar를 걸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프랭크 미어는 침착하게 전략을 바꾸었고 상체에 비해 약하고 허술한 레스너의 다리를 공략하여 예술 같은 kneebar를 성공시켜 승리를 따냅니다. 생각보다 막강했던 브록 레스너의 파워와 프랭크 미어의 그림 같은 역전승으로 프랭크 미어는 다시 팬들의 응원 속에 정상급 선수로 발돋움했죠. 프랭크 미어는 안토니오 호드리고 노게이라 선수와 잠정 타이틀전을 가졌고 펀치 티케이오 승으로 잠정 챔피언이 되면서 커리어의 두 번째 정점을 찍었습니다. 전보다 훨씬 발전된 타격기를 보여준 것도 의외였는데요. 하지만 프랭크 미어의 두 번째 전성기는 살짝 휘청거리게 됩니다. 바로 다시 만난 브록 레스너와의 이 차전에서 그의 레슬링과 pounding을 견디지 못하고 티케이오로 패배해버린 것이죠. 승패를 주고받던 프랭크 미어와 브록 레스너의 라이벌 관계는 좋지 않은 감정으로 남겼고 두 선수의 삼 차전은 종종 입에 오르내렸으나 아쉽게도 끝내 현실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새로운 승부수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프랭크 미어는 타격 코치를 교체하고 십 킬로그램 체중 증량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칙 콩고 선수와의 경기에서 인상적인 overhand left로 칙 콩고 선수를 다운시킨 후 guillotine choke로 승리했죠. 하지만 이어진 셰인 카윈 선수와의 경기에서 타격으로 승부수를 노렸던 프랭크 미어는 더티복싱에서 허점을 보여 케이오 패배를 당하고 말고 또다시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이후 프랭크 미어는 미르코 크로캅 선수와 로이 넬슨 선수를 상대로 승리하기는 했으나 경기 내용은 큰 주목을 끌지는 못했죠. 프랭크 미어의 다음 상대는 노게이라 선수와의 재경기였습니다. 스탠딩에서 수세에 몰린 프랭크 미어였지만 그라운드에서 프랭크 미어는 그림 같은 기무라 락을 성공시켰죠. 그리고 탭을 치지 않은 노게이라 선수의 팔뼈를 부러뜨리고 만 것이죠. 프라이드 시절부터 엠엠에이계 submission 게임의 아버지라고 불려왔던 노게이라 선수를 상대로 야, 이렇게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 프랭크 미어의 submission 승리는 세기의 submission이라는 찬사를 받았고 다시 한번 주짓수 최강자로 사람들의 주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림 같은 역전승인 만큼 타격을 포함해 아쉬운 부분도 많은 경기였죠. 프랭크 미어의 다음 상대는 주니어 도스 산토스 선수였습니다. 주짓수 black belt로 takedown 방어에도 강하고 강력한 복싱까지 겸비한 주니어 도스 산토스 선수였는데요.
당시 유에프씨 커리어에서 거의 takedown을 당해본 적이 없는 도스 산토스 선수는 프랭크 미어에게 takedown을 내어주지 않았고, 그리고 강력한 복싱을 앞세워 미어를 다운시킨 도스 산토스. 그는 손쉽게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추락하기 시작한 프랭크 미어는 스트라이크 포스에서 유에프씨로 막 영입된 무패의 강자, 레슬링과 더티복싱이라는 무시무시한 강점을 가진 효도르와 자주 비교되는 다니엘 코미어와 붙게 되는데요. 맥없이 코미어에게 패배하고 그 뒤로 조시 바넷, 알리스터 오브레임에게까지 당하며 사연패의 늪에 빠집니다. 이후 안토니오 빅풋 실바와 토드 더피 선수를 케이오로 잡아내면서 물오른 타격을 보여주었지만 이후 안드레이 알롭스키와 핵펀치 마크 헌트에게도 패배하는 등 여러 선수를 거치며 미어의 커리어는 다시 하락세로 빠져버렸습니다. 심지어 마크 헌트 선수와의 경기 후에 프랭크 미어는 약물 검사에 적발되는데요. 결백을 주장했던 프랭크 미어지만 결국 유에프씨에서 방출되고 말았죠. 벨라토르에서 새로운 출발을 시도한 그는 에밀리아넨코 효도르 선수에게 패배한 것을 포함하여 총 세 경기를 치른 프랭크 미어는 일 승 이 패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고 결국 벨라토르와의 재계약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프랭크 미어는 이천십구 년 시월 로이 넬슨 선수를 판정으로 이긴 이후 더 이상의 격투기 경기는 치르지 않고 있으며 그렇게 파란만장한 엠엠에이 선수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프랭크 미어의 커리어 후반부에 takedown 방어에 강한 well-round 헤비급 파이터들이 많이 등장하였고, 이런 트렌드를 상쇄하기에 프랭크 미어의 타격 스킬 성장 속도가 느렸던 것이 결정적 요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